아차 잘못하면 주식을 잘못하면 진짜 패가망신이 한다고 그렇게 말씀들 많이 하는데 시기를 참 잘 타야 되죠. 근데 그걸 보면 저는 주식을 이렇게 뭐 지켜보고 하는 사람은 아닌데 높낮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네.
건설 쪽을 맞는 것 같아.
건설.
감독님은. 건설 쪽 주식을 이렇게 접하시다 보면 손해볼 거는 없을 것 같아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진짜 좀 개인적으로도 좀 궁금한 주제를 제가 들고 왔습니다.
네.
지금 많은 분들이 주식과 비트코인 이거 도대체 언제 팔아야 되고 언제 사야 되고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이 너무 많아요.
네. 그렇죠. 내가 팔았는데 올라. 화가 나죠. 진심으로 화가 나지. 분명히 주식과 코인에 대해 궁금한, 되게 요즘 핫하잖아요. 그죠? 아차 잘못하면 주식을 잘못하면 진짜 패가망신이 한다고 그렇게 말씀들 많이 하는데 시기를 참 잘 타야 되죠. 그리고 본인하고 맞는 글씨가 있고 본인하고 맞는 때가 있어요. 주식을 둘러보면 지금 뭐 S가 들어가는 그런 주식을 사면 불안하다. 회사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 주식은 주식이에요. 말 그대로. 본인하고 맞으면 괜찮고. 어떤 분이, 이거는 뭐 저희 고객인데 주식을 좀 이렇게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분이 아, 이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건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 본인하고 맞는 주식이 있고 본인하고 맞는 숫자가 있고 글이 있어요. 시기가 적절하고 그분하고 맞는 시기가 주식을 사신다면 손해를 많이 안 보시죠. 그리고 저희하고 계속 지속적으로 이렇게 연락을 하시고 팔 시기와 구입할 시기를 저희가 알려드리니까 손해는 안 보세요.
그렇게 확신에 차서 말씀하시면 저도 한 가지만 여쭤봐도 될까요?
네, 말씀하세요. 네.
이라고. 네. 그거를 팔지 말지.
근데 그걸 보면 저는 주식을 이렇게 뭐 지켜보고 하는 사람은 아닌데 높낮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네, 맞아요.
높낮이가 많지가 않아서 가지고 있어도 무난하다. 팔 시기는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주식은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지금 굉장히 상한가를 쳐서 좀 사람들 사이에서 좀 말들이 많은데 그게 저한테는 파는 게 좀 되겠네요.
네. 예.
아,
본인한테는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손해를 안 볼 수 있으니까.
아, 적당.
되게 조심스럽네, 이렇게 실제적으로.
네. <laughs> 네.
네, 그럼 주식도 선생님 이제 사람마다 좀 자기한테 맞는 종목이 좀 있고 그런
그렇죠. 감독님 같은 경우는 뭐라고 해야 될까?
네,
제약? 아니면 무슨 전자? 금융? 막 이런 게 있잖아요.
네네.
건설 쪽을 맞는 것 같아, 감독님은.
건설.
건설 쪽 주식을 이렇게 접하시다 보면 손해볼 거는 없을 것 같아요. 희응자가 들어가는 건설 있죠? 조금 구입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선생님 전환에 이제 주식 관련된 고민으로 찾아오시는 분들은 선생님 상세 종목까지 이렇게 추천을 <laughs> 해주십니다.
왜 그러냐면 그분하고 이렇게 상담하다 보면 그분하고 합의되는 글자가 보여요. 그래서 저는 그걸 추천해 드리거든요.
궁금한 게 있는데 선생님은 무속인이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좀 어느 정도 주식이나 코인 이쪽으로 좀 유리하신가요?
이 옛말이 있어요. 무당은 제 머리를 못 깎는다.
어,
그리고 공짜 돈은 없다. 저희가 뭐 이렇게 주식이나 이런 쪽으로 돈을 벌면 희한하게 다른 쪽으로 돈이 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무당들은 많이들 안 하실 거야, 아마 하시더라도.
네, 선생님 오늘 <laughs> 주식과 비트코인에 대해서 얘기 좀 나눠봤고요. 어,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겠죠, 선생님?
그렇죠. 주식은 옛말에 어른들이 패가망신한다고 하셨잖아요. 자기 기준에 빚내지 말고 자기 적당한 선에서 하실 수 있는 게 제일 좋죠. 아무래도.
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컨텐츠로 선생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